오늘의 큐티 말씀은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입니다. 제목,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먼저 앞뒤 문맥을 살펴보겠습니다. 어떤 율법학자, 율법사, 서기관이 예수님을 시험하기 위해 질문을 하는데 무엇을 하여야 영생을 얻을 수 있는지 묻습니다. 예수님은 역질문으로 율법에 무엇이라 기록되어 있는지 대답하게 하였습니다. 율법학자는 자신있게 자신이 알고 있는 성경 구절을 조합하여 답을 합니다. 이에 대해 예수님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의 자비로운 헌신 이야기를 비유로 드시면서 이웃 사랑과 하나님 사랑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제자들과 함께 마르다라는 집으로 들어가셨는데 마르다는 접대하느라 바빴고 마리아는 예수님 앞에서 말씀을 듣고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섬김의 봉사도 좋지만 말씀 듣는 것도 더 좋게 여기셨고 마르다에게는 말씀을 듣고 배우는 일을 소홀히 하지 말 것을 당부하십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기도와 성령에 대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십일 장에서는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기도하는 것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기도에 무슨 내용이 들어가야 하는지 설명하시는데 마태복음에 비하면 누가복음에 나오는 주기도문은 간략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기도에 대해 예를 들면서 말씀하십니다. 기도에는 끈질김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응답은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기도를 가르쳐 주신 이야기는 마태복음 육 장 구 절부터 십오 절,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 누가복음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삼 절에 나옵니다. 문단을 나눠보겠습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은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 오 절부터 십삼 절은 기도의 응답. 일 절에 보면 예수님은 언제나 기도하는 삶을 사셨습니다. 제자 중에 한 사람이 예수님께 묻습니다. 요한이 자기 제자들에게 기도를 가르쳤는데 예수님께서도 저희들에게 기도를 가르쳐 주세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기도하시는 분으로서 언제나 거듭해서 경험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에서도 예수님은 허다한 무리가 몰려드는 데서 물러났다는 사실에 대해서 누가복음에서는 마가복음 일 장 사십오 절에서와 달리 동기가 부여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 오 장 십육 절 구 절은 다음과 같이 번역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한적한 곳으로 물러가셨으며 기도하셨다. 다른 복음서 저자들보다 누가는 기도가 예수님 생애에서 어떤 역할을 하는지 거듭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제 관심은 딴 곳으로 옮겨집니다. 그 당시의 유대교에는 기도 전통과 기도 양식이 아무것도 부족한 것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의 등장과 함께 시작된 새 것을 아는 제자들에게는 현재와 미래에 특별히 그들의 기도의 관심사가 되어야 하는 것을 모형적으로 작성하는 일이 중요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그의 제자들을 위해 작성한 모본 기도는 마태복음에서는 산상설교의 틀 안에서 전승되고 있습니다. 이 모본 기도는 그 말씨와 범위가 상황에 따라 변형될 수 있다는 사실을 마태복음의 주기도문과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을 비교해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의 주기도문은 형태와 내용이 더 소박합니다. 그것은 어록 자료로부터 거의 자구 그대로 채택되었을 것이며 예수님에게서 유래한 원래의 말씨에 매우 가깝다고 할 것입니다. 오 절부터 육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또 말씀하시는데 한 사람에게 친구가 있는데 밤중에 찾아와서 친구에게 떡 세 덩이만 빌려 달라고 합니다. 여행 중인 친구가 찾아왔는데 먹일 양식이 없다는 것입니다. 칠 절에 보면 찾아온 친구에게 더 이상 자신을 괴롭히지 말라고 합니다. 문은 이미 닫혔고 사람들도 잠들었으니 양식, 떡 세 덩이를 줄 수 없다고 합니다. 이 구절에서는 단순히 사람들의 보통 집에서 전제되어 있는데 그 집은 오직 방 하나만 그런데 보통은 잠자는 자리에만 있습니다. 문을 여는 일은 귀찮은 일이며 시끄러운 일과 결부되어 있습니다. 그 구절은 의문문으로 표현되어 있습니다. 저가 안에서 대답하여 이르되 일어나 내게 줄 수가 없노라 하겠는가? 청중의 대답으로 기대된 것은 물론 그럴 것이다 입니다. 이 판단이 옳다는 것을 예수님은 팔 절에서 강조하시고 이어서 근거를 제시하셨습니다. 그 비유가 말하고자 하는 것은 다음과 같습니다. 세상의 친구에게도 뻔뻔스러울 정도로 간청하여 성공을 이루는 것이 자명하다면 하물며 하나님에게서야 더욱 그러하지 않겠는가? 이 구절에 나오는 수동태적 표현 방법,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오는 이 절부터 삼 절에서처럼 하나님에 관하여 유대식으로 경외롭게 은폐하여 말하는 방식에 일치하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수동태적 표현을 능동태적 표현으로 바꾸면 구하라 그리하면 그분이 너에게 주실 것이다 로 될 것입니다. 팔 절에 보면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이 친구가 필요한 것을 줄 것인데 그 이유가 친구여서가 아니라 끈질기게 조르는 것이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 단락 오 절부터 팔 절 단락에 보면 예수님의 모본 기도에서는 오직 간구만 나옵니다. 물론 이것은 뻔뻔스럽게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더욱이 이 비유는 뻔뻔하다고 할 정도로 신뢰와 고집을 가지고 이러한 간청을 하라고 가르칩니다. 예수님의 선포로 말미암아 무엇보다도 그의 제자들에게 야기된 상황의 절박성과 압박, 소망들과 소원들, 난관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과 직접 관련되어 있으며 이 모든 것에 하나님은 관계하실 수 있으며 관계하셔야만 합니다.
구 절부터 십일 절에 보면 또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시는데 구하라 그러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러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라고 합니다. 구하는 사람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라고 합니다. 이 구절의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팔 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십일 절부터 십이 절에 보면 예수님은 계속해서 말씀하십니다. 너희 중에 어떤 아버지가 아들이 생선을 달라고 하는데 생선을 주지 않고 뱀을주겠느냐? 또 계란을 달라고 하는데 전갈을주겠느냐 하십니다. 이 구절에서는 인간의 악함이 냉철하게 전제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인간의 선행을 배제하지는 않습니다. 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악하다고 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녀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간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고 하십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성령으로 기록되어 있지만 마태복음에서는 좋은 것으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기도와 성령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이 단락 구 절부터 십삼 절에서 신뢰심을 가지고 절박하게 간구하라는 권면이 계속됩니다. 마태복음 칠 장 칠 절부터 십일 절을 살펴보면 기도하는 용기로 제목을 붙일 수 있습니다. 이 단락은 마치 주기도문처럼 작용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에서는 이 단락이 주기도문과 밀접하게 결합되어 놓여 있습니다. 청원과 기도의 목적물은 주기도문의 청원에서 이미 주제화된 바 모든 것일 수 있습니다. 제자들의 기도는 전적으로 예수님의 정신에서 나옵니다. 그러한 기도는 확실히 들어주신다고 여기서 약속하는 바입니다. 절마다 상세한 설명과 구절 해석, 핵심 내용과 중심 줄거리는 네이버 블로그에 올려져 있습니다. 내게 주시는 교훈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늘 기도를 통해 하나님과 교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삶에서 기도를 늘 삶에 실천하고 계셨습니다. 늘 한적한 곳에서도 기도하셨고 제자들을 부르실 때도 밤새도록 기도하셨습니다. 베드로의 고백 앞에서 기도하시면서 나를 누구라 하는지 물어보셨습니다. 변화산에서도 기도하셨고 십자가를 앞두고 겟세마네 동산에서도 기도하셨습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임에도 불구하고 늘 기도하는 삶을 통해 하나님과 깊이 있는 교제를 이어가셨습니다. 기도는 우리가 살아가는 힘의 원동력이며 생명의 연결고리입니다. 기도의 끈을 놓치지 맙시다.